아, 예. 그래서 그렇게 우리는 밝게 사는데 그러다 보면 우리가 행복해요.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요거만 계속 할 겁니다. 박수 치면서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아, 행복합니다. 네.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예요. 여기 왔을 땐 기쁘신가요? 네, 기쁨덩어리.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기쁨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기쁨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 기쁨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기쁨덩어리. 헤이! 네, 헤이를 붙여야 되겠네. 예. 아, 그러지요. 싸우면 안 되죠. 맞아요. 기쁨덩어리, 행복덩어리. 그리고 여기 오면 또 무슨 덩어리예요? 이렇게 웃을 일이 있잖아. 웃음덩어리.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웃음덩어리. 하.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웃음덩어리. 하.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웃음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웃음덩어리. 이야. 어이구, 여기만 오면 웃을 일이 생기네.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여기 오면. 그리고 여기 오면 무슨 덩어리예요? 감사덩어리. 네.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감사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감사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감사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감사덩어리. 야! 어이구. 그래서 행복하고 감사하고 많이 웃고 기쁘다 보니까 절로 건강해져요. 건강덩어리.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야! 어이구. 그래서 건강해지니까 그냥 절로 즐거워지네. 여기 여기 왔을 때는 무슨 덩어리일까요? 즐거워지네. 아, 좋아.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즐거워지네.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즐거워지네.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즐거워지네. 여기 여기 왔을 때 즐거워지네. 허이. 그래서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기쁘고 감사하다 보니까 사랑이 넘쳐나네요. 그래서 여기는 아주 사랑 덩어리가 가득해요. 사랑 덩어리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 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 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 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 덩어리. 야! 오, 이제 분단별로 대결을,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랑, 건강, 웃음, 기쁨, 감사, 행복, 즐거움 뭐 많이 했어요? 이 중에서 한 가지씩 갖는 거예요. 자기 분단이. 요 분단 뭘로 가지실래요? 네? 건강덩어리. 여기는 행복덩어리. 여기는 사랑. 사랑. 그럼 여기부터 여기 뭐 건강? 건강, 행복, 사랑. 행복. 자, 어느 팀이 이 큰 소리로 신나게 엉덩이 들면서 하는지 보겠습니다. 건강. 여기 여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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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부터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융통이 한번 붙어주세요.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오, 네, 이 정도. 여기는 시, 사랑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야! 그런데 점수를 매겨봤더니 여기가 십 점 많아요. 왜? 한 분이 일어났기 때문에. <laughs> 많이 일어나면 많이 점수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은 연습이었어요. <laughs> 자, 본선으로 들어갑니다. 본선. 엉덩이를 들고 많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인원수대로 점수 올라갑니다. 자, 어느 팀 먼저? 자, 요 팀 먼저. 건강덩어리. 시, 시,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덩어리 십 점, 여기 여기 이십 점, 삼십 점 건강덩어리, 사십 점, 오십 점, 여기 여기 왔을 건강덩어리, 여기 오십 점 건강덩어리. 허이! 다섯 명밖에 안 일어나서 오십 점. 자, 여기 보겠습니다. 행복덩어리, 행복덩어리. 아, 지금 짜고 작전 타임하고 난리 났어. 자, 행복덩어리 시작. 여기 여기 와 십 점 건강덩어리 이십 점, 삼십 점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칠십, 팔십, 구십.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헐! 구십 점. 백 점 맞을 수 있었는데 안 일어나셔가지고. 야, 여기 사랑덩어리 볼게요. 사랑덩어리. 자, 여러분들이 시, 저기 점수 매겨줘. 사랑 시, 시, 시. 아, 미리 일어나서 십 점 감점. <laughs> 시작할 때 해야 돼요. 시작할 때 해야지. 지금 미리 일어나면 감점이에요. 자, 여러분들 점수 매기는 거예요. 무슨 덩어리? 사랑덩어리. 여기 여기 시, 시, 시작. 여기 여기 이십 점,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거기 여기 팔십. 이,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팔십오, <laughs> 사랑 구십. 야, 오이구야. 일어날까 말까 하셔서.
아하, 이, <laughs> 이분 별로 안 해서 그러면 오 점 깎아드릴까요? 오 점 깎아서 여기서 지적해서. 그런데 여기선 지적을 했기 때문에 십 점 깎였어요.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좀 빠르게 십 대 버전으로. 여기 건강, 건강 바꿔주래. 뭘로 바꿀래요? 그냥? 그냥 좋아. 시작. 여기 여기 십 점, 이십 점. 여기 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건강 덩어리. 여기 왔을 때는 건 십, 이십, 삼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백 점, 백십 점. 야! 예, 이 절까지 해서 십 점 깎였어. <laughs> 예, 백 점. 여기 여기 행복덩어리. 아, 요쪽 먼저 할게요. 사랑덩어리. 시, 시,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여기 여기 아직까지 이십, 사십, 칠십, 팔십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팔십 왔을 때는 사랑덩어리. 예, 예, 팔십 점. 예. <laughs> 여기 여기. 나 이제 두 팀 하는 거 봤으니까 이제 우리 더 많이 맞았어. 자, 옆 사람 막 붙잡고 같이 이렇게 세워도 점수 가요. 자, 시, 시, 시작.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이십 점, 삼십 점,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여기 여기 왔을 때는 행복덩어리. 야! 아이고. 우리 여기 여기 어머님이 배꼽 보이면서 해가지고 삼십 점 플러스. <laughs> 이야 하는데 배꼽이 쑥 보였어. 아, 삼십 점 플러스. <laughs> 예, 그래서 여기만 오면 금천구 노인교실만 오면 행복하네. 복덩어리. 자, 따라합니다. 여기만 오면 행복합니다. 여기만 오면 감사합니다. 여기만 오면 젊어집니다. 여기만 오면 또, 아, 여기만 오면 즐겁습니다. 또, 아, 같이 외쳐요. 시작. 여기만 오면 건강합니다. 또, 아, 좋아요. 예, 예. 시작. 여기만 오면 행복합니다. 음. 배꼽 감소, 배꼽. 여기만 오면 이뻐지고 젊어지고 까르르까지 하는 거예요. 시작. 여기만 오면 이뻐지고 젊어지고. <laughs> 요쪽은 요쪽은 여기만 오면 기뻐집니다. 시작. 여기만 오면 기뻐집니다. 또 여기만 오면, 아, 여기만 오면 즐겁습니다. 시작. 여기만 오면 즐겁습니다. 또 여기만 오면, 어?
배꼽 보여서 삼십 점 감점. <laughs> 삼십 점 플러스 점수. 이야. <laughs> 네. 자, 박수 세 번 시작. 허이, 허이, 허이. 왜 이렇게 젊어지셨대? 십 대로 다 돌아갔어. <laughs> 자, 외칩니다. 나는 젊어졌다. 한 번 더. 나는 이뻐졌다. 나는 어때졌어요? 나는 근사해졌다. 건강해졌다. 건강해졌다. 자, 나는 건강해졌다. 시작. 나는 건강해졌다. 옆 사람을 손가락 말고 이렇게 받쳐서, 두 손 받쳐서 너도 건강해졌다. 시작. 너도 건강해졌다. 옆 사람 너도 행복해졌다. 시작. 너도 행복해졌다. 너도 젊어졌다. 네, 그래. 그래서